예, 의사면허 취소 강화하는 의료법이 본회의 통과를 앞두고 있습니다. 골자는 모든 범죄 금고형 이상에서 면허 취소를 강화하는 건데요. 일각에서는 유령 수술이나 성범죄 의사들이 면허 취소 문제를 차단해야 한다. 이런 시각에서 논의가 시작된 만큼 강력범죄나 성범죄로 한정하자는 수정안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장관님, 모든 범죄 금고형 이상으로 의사면허가 취소된다.
네.
그럼 얼마나 많은 의사들의 면허가 취소되는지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셨나요?
아, 그렇게 해보진 못했는데 아마 많은 분들이 어, 모든 그 범죄 대상을 확대를 하면은 예, 결격 사유에 해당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어, 대략 뭐 몇, 몇 명, 몇백 명, 몇천 명 이렇게 대상이 되는지에 대해서 과거의 사례를 바탕으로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자료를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예. 예, 관련돼서 자료가 있으시면은 이따가 제출을 해주시도록 하고요.
네. 네.
만약에 의사 면허 취소 강화법 원안을 통과됐을 때 의료계와 국민 건강에 미치는 결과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네. 아, 예. 지금 음, 이제 모든 범죄로 그 의료의 면허를 취소하는 것은 행정기본법에 이제 맞지 않다. 이십일 년에 제정된 행정기본법에 따르면 결격 사유를 할 때는 필요 최소한만 해라. 그다음에 대상이 되는 제-, 자격과 실질적인 관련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조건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잉 입법의 우려가 있고 또 일부에서는 위헌 소지가 있다는 그 문제, 어, 저 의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당정에서는 그 모든 범죄 대신 의료 관련 법령, 그다음에 성범죄, 그리고 강력범죄로 어, 대안을 제시한 바가 있는데, 어, 본회의에 최종 의결되기 전까지 좀 충분한 협의가 있기를 바랍니다.
장관님, 이런 정부의 입장을 논의 초기부터 좀 제안을 하셔서 상임위에서 제대로 된 그 합의안을 만들도록 하셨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부분에서 정부에 대한 그런 태도들에 대한 상당한 유감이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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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저희가 조금 부족한 면은 있었고요. 근데, 어, 보다 중요한 것은, 아, 실질적으로, 어, 그 의료인들이, 어, 그 환자의 그거를 무시하고, 어, 보통 의료 행위 때 그러한 것이 일어, 있기, 있기 때문에 의료 관련 범죄, 그다음에 성범죄, 특정 강력 범죄로 이렇게 제한하는 것이 좀, 좀 더 합리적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간호법 관련해서도 질의를 하겠는데요.
네.
실제로 제가 법안 소위에서도 심의 당시에 간호법이 독립이 되면 안경사법, 방사선사법 이런 많은 직능들이 단독법을 요구할 거라는 우려를 제기했는데 이거에 대한 정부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예, 뭐 맞는 말씀이시고요. 어, 저희가 생각하는 것은 일단 간호법에 대해서는 어, 현, 의료 현장에서 직역 간의 유기적인 협력이 중요한데 현재 열세 개 그 보건의료단체가 강하게 반대하고 있어서 협업을 어렵게 하고 이렇게 되면 의료 현장에 혼란이 야기가 되고 그럼 결과적으로는 국민의 건강권 침해가 가능하다는 게 또 하나고요.
그 다음에 간호법에서 하려고 했던 거, 그러니까 의료 여건 변화에 따른 이제 의료기관 내, 그다음에 밖에서의 역할, 의료인의 역할 변화, 그다음에 법률과 현장에서의 괴리 해소, 그다음에 간호사분들의 근무 여건 처우 개선 등이 중요한 이제 원래 논의된 내용인데, 저는 이런 것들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간호법만을 제정을 해서 하는 것이 과연 최선의 방법인가 하는 것에 회의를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또 한의사, 물리치료사 등 각 직역별의 독립법 제정 요구가 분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의료법 체계 내에서 전반적으로 검토하는 것이 더 낫지 않느냐, 그런 취지로 당정이 또 중재안도 제시를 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중재가 뭐 쉬운, 쉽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현재까지는.
지금 이렇게 논의가 어느 정도까지는 다 어, 완성된 상황에서 정부가 입장을 이렇게 중재하려다 보니까 어려움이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정말 아쉬움이 많은 상황이라고 보이고 다만 이십칠 일까지 최선의 노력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간호법에서 지역사회 간호 문구에 대한 해석상의 차이가 있는데 지역사회 간호 그리고 지역사회 의료, 저는 고령시대의 통합돌봄에서는 꼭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근데 이게 간호사의 단독 개원 이슈로 튀면서 또 이게 갈등이 유발되고 있는데요.
네.
앞으로 통합의료의 관점에서 이런 어, 지역사회 의료와 간호 같이 병행하는 데 있어서 혹시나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장관님 어떻게 풀어나가실 겁니까?
예, 그러니까 의료 수요가 다양하다 보니까 이제 의료기관 내에서의 의료 활동만을 규제한 의료법 현행 체계는 맞지 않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지만은 의료기관 밖에서의 수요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간호사의 역할만 어, 변경돼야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의료, 의료인들의 역할이 같이 어, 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의료법 체계에서 좀 논의하는 것이 좀 더 바람직하지 않나 하고 생각이 들고, 지금 현행 간호법에서 지역사회라고 하는 것이 목적에 들어간다고 해서 지금 달라질 것이 별로 없고 어차피 의료법을 개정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새로운 의료 수요에 맞게 의료법 체계를 전면 재검토하는 것이 우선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김원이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